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6장 22절로 27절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사장의 특권, 그 중에서 축복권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저는 하늘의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배치된 제사장들이에요. 구약시대에는 레위 자손, 그 중에서 아론의 후손이 제사장이 됐는데 신약에는 이방인, 유대인, 헬라인 차별이 없습니다. 예전엔 여자들은 제사장이 못 됐는데 신약에는 남자, 여자 차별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그들은 모두가 다 제사장이 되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제사장 되면 특권이 많은데 그 중에 특별한 것 하나는 오늘 말씀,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축복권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냐면 제사장이 축복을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선포하면 백성들이 아멘 하고 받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민수기 6장 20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히막이 있을 적에는 제사장들이 히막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읽은 거예요. 그럼 백성들이 아멘 하면 그 복이 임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고 나서는 제사장은 예루살렘 성전 앞 계단에서 이 회중을 향해 손을 들고 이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럼 백성들이 아멘 하면 그로 인하여 축복이 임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의 축복이 절정을 이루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와라! 선착순으로 오면 내가 니네들한테 달러 주겠다. 뭐 그게 아니라 제사장들이 선포하면 그 선포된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이 시스템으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예배로 치면 축도예요. 그래서 예배 다 끝날 즈음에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도록 제가 이제 목사님들 축도하는데, 이거는 예배 의식상 그러하고 여러분들이 제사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 축복해도 되는 거예요. 그거 전혀 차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도를 향해 축복할 수가 있고 가족을 향해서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는 축복의 매개체로 쓸 뿐이에요. 목회자가 선포한 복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주십니다. 자, 여러분도 제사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른 이에게 축도로 복을 빌어 주셔야 합니다.
자, 제사장은 축복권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도록 그렇게 오늘 민수기 6장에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축복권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제사장들이 축복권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복이 떠났죠. 그래서 사사기 시대에 계속해서 혼란이 왔다가 압제를 당했다가 또 이렇게 7번이나 계속해서 소용돌이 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제사장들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면 하나님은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약속을 한 거예요. 그 약속에 따라서 히막 앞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오늘날 축도와 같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이 축복을 전하셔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그 복을 누리고 그 복을 나누는 특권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내가 복을 받았어요. 내가 누리는 거예요. 그걸 떠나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특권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해 주는 것이 제사장이에요. 나를 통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하는 사람마다 복을 받아야 합니다. 상대가 나를 통해 축복받지 못하면 내 책임이에요. 쓸데없는 말을 해서 그의 인생이 뭐 공허해지고 그 사람 인생이 이간질이나 시키고 다른 사람 이렇게 잘못 비판 또는 비난해버리면 복이 되질 않죠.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주면 서로 복이 되는 겁니다. 자, 부부간에도 서로 축복을 하십시오. 그러면 복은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살면서 부부가 평생 왼수가 됩니다. 왜 그래요? 복을 빌어주질 않고 서로 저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그런 게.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남편이 제사장입니다. 아내에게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그럼 복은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죠. 그럼 그 복이 어디로 가요? 다시 내게 돌아오죠. 그로 인하여 부부는 평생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내도 마찬가지 제사장이에요. 남편에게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당신은 왜 남보다 돈을 못 벌어오냐, 뭐 능력이 뭐 그러냐, 뭐 그런 말하는 게 아니고 복을 빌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죠. 복을 주면 어떻게 돼요? 복이 내게 들어오죠. 그로 인하여 부부는 평생 해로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제사장으로 가족을 축복하면 가족들이 축복을 받죠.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왜 가정이 해체되는 거예요? 복을 주질 않고 원망하고 저주하니까 가정이 해체가 됩니다.
내 부모, 내 자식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사장의 축복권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자식이 뭐 부모에게 축복해? 아닙니다. 자식이 제사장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모를 축복하소서. 부모는 마찬가지로 제사장이니까 우리 자녀를 축복하소서. 그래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 야곱이 복을 받았죠. 머슴으로 시작해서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또 12아들을 축복해줘. 유다가 복을 받고 대표적으로 요셉이 복을 받은 거예요. 솔로몬이 왕이 돼서 백성을 축복합니다. 그 나라 아주 대단한 나라가 됐습니다. 자녀도 제사장으로서 부모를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이니까. 제사장이 뭐예요? 축복하는 거니까. 우리 부모님들 평생 건강하게 잘 해로하게 사시다가 주님 품에 안기게 해주세요. 자녀가 부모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있는 곳은 축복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복은 우리 제사장들이 많잖아요. 천만의 제사장들이 축복하면 대한민국은 복을 받는 겁니다. 서로 원망과 저주하면 반대가 되죠. 자, 노사간에도 서로 축복하면 되죠. 골치가 아프죠. 서로 싸우죠. 방법이 있습니다. 노사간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이 아니고 만날 때마다 복을 빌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사원은 우리 사장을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는 거고, 사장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원들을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복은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사장이라면 야, 우리 이제부터 안녕하세요, 밤에 잘 잤어요 그런 인사 하지 말고 샬롬으로 하자, 또는 God bless you로 하자. 그래가지고 God bless you 당신이 축복하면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샬롬 God bless you 하게 되면 그 회사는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 그러는 겁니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장의 복을 받고 사원의 복을 받고 그러면 그 회사가 잘 될 수밖에 없죠. 제사장에게 축복해 주라고 했는데 남을 저주하면 안 됩니다. 또 자기 복만 구하면 안 돼요. 나보다 타인이 위한 축복 기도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나를 통해서 축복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타인이 복받으면 그 복은 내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내가 내 복을 받는 경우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라면을 하나 사도 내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돈을 벌어도 내가 만들어 내 돈이 아니잖아요. 다 남을 통해 오는 거기 때문에 남을 축복하면 그 복은 돌고 돌아서 내게 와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도 축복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4절 함께 읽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죠. 근데 다윗은 그런 사울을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복은 누가 받았어요? 사울 왕의 복을 다윗이 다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사장의 권세를 주셔서 하늘의 모든 축복을 이웃에게 채우게 하신 거예요. 그들의 빈 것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채워주고, 어둠을 빛으로 채워주고, 약한 것을 강한 것으로 채우고, 슬픔을 기쁨으로 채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요, 왕 같은 제사장의 권세입니다. 어둠의 가정에 가가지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전하면 그 집이 빛으로 채워주는 거잖아요. 슬픔이 있는 가정에 복음을 전해주면 그 가정에 기쁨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자, 축복의 내용은 민수기 6장 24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뭘 빌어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영적인 복입니다. 근원적이고 영원한 복이에요. 사람을 온전케 하는 복이에요. 세상에 주는 복은 물질적인 복, 일시적인 복, 없어지는 복, 사람을 온전케 하지를 못하는 복입니다. 복권이 당첨돼 가지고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은 일시죠. 그 복은 잠시, 그 복은 나를 온전케 하지를 못해요. 복권 당첨돼서 복을 받은 사람들 90% 이상은 오히려 빚쟁이가 되고, 오히려 신용불량자가 되고, 이혼하게 되고, 가족이 해체되는 더 좋은 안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건 뭐 세계적으로 통계적으로 나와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그런 복이 아니라 영원한 복, 온전한 복, 그 사람에게 주는 근원적인 복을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목적이 영혼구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영혼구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심령의 평안을 누리며 영생에 이르는 복입니다. 팔복, 또 성령의 9가지 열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복, 사랑장의 열매. 자, 이런 복과 더불어 영원구원의 복이니까 이거는 근원적이고 이거는 온전한 복이고 이 축복이야말로 진짜 축복이 됩니다. 또 하나님은 그것만 주는 게 아니죠. 신명기 28장 개인적인 축복을 주시고 머리가 되게 해주시고 꾸어주게 하여 주시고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게 해주시고 농작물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가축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민족의 복을 주게 주시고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 그런 복을 주세요. 자, 여러분은 제사장으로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의 남편에게 복을 주세요. 어떤 복이에요? 영원한 복, 영원구원의 복, 근원적인 복. 거기에 플러스 보너스로 신명기 28장 1절에 14절 복을 주세요. 그렇게 복을 빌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하나님 나의 남편에게 이런 복을 주세요. 근원적인 복과 더불어 신명기 28장에 이 땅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복을 주세요. 우리 자녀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 주시는 복은 로또 당첨이 아니고 영원한 복, 근원적인 복을 주신과 더불어 신명기 28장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복을 제사장으로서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면 하나님이 약속대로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민수기 6장 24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켜주신다는 것은 가시로 울타리를 치듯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돌봐주는 걸 말씀합니다. 즉 양이 있는데 그 양의 울타리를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리나 늑대나 도둑이 그 양을 훔쳐가지는 못합니다. 연약한 인간은 하나님께서 영적인 울타리를 쳐주셔야만 보호를 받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입니다. 시편 함께 읽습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자, 사람은, 즉 양은 자기보다 한 차원 높은 사람이 그 양을 지켜줘야 합니다. 같은 짐승끼리는 늑대의 밥이 돼요. 사자의 밥이 되고 하이엔의 밥이 됩니다. 못 당하는 거예요. 왜? 같은 동급이지만 걔네들이 더 힘이 세니까. 그래서 4차원, 한 차원 높은 사람이 딱 지켜주면 그 양은 지킴받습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양과 같은데 같은 사람끼리는 우린 약합니다. 우리보다 힘센 자 많고 칼을 쓰는 자 많고 아주 이 사기꾼도 많고 아주 이 하이에나 같은 사람이 많아요. 같은 사람끼리는 우리 보호받기가 힘들어요. 우리보다 한 차원 높은 우리 주님께서 딱 목자가 되어 주시면 여러분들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네, 질병, 각종 사건, 사고, 이건 우리가 지킴받기 힘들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목자가 되어 주셔서 재앙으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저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그거는 완벽한 거예요. 사탄은 우리보다 한 차원 높지만 주님은 사탄보다 더 높죠. 그리고 주님이 지켜주시면 이거는 완벽한 겁니다. 자, 여호와는 걸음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시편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실족하게 한다는 건 탈선이죠. 중도에 탈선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이 중학교 가서 벌써 탈선하는 사람도 있고, 고등학교 가서 탈선하는 사람이 있고, 대학교 가서 탈선하는 사람이 있고, 결혼했는데 가정에서 탈선하는 가정이 많고, 더 나아가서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고 중간에 탈선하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또 자살 우리 나라가 1위인데, 자, 여호수아 갈렙은 끝까지 가나안 땅을 들어갔는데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실족했어요. 가룟 유다도 실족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실족했지만 우리 주님이 지켜주시는 바람에 수제자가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나의 남편 일생 끝까지 실족하지 않도록, 또 아내는 남편 제사장이니까 남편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실족하지 않도록 끝까지 바울 사도와 같이 완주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121편 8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나의 출입 영원까지 지켜주세요. 나의 남편 출입, 아내 출입, 자녀 출입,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지켜준다는 거예요. 아침에 회사 출근했다가 퇴근해서 오지 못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해외여행 갔는데 집에까지 못 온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학교 간다고 갔는데 돌아온 거는 반대가 돼서 돌아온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출근과 여러분들의 퇴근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못 돌아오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우리는 출입을 통해서 영원까지 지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여호와는 민수기 6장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레이스죠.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 축복하면 그 상대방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우리 소진영 CCM 가수가 부른 노래인데 간증이죠. 자, 25세에 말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시한부 진단을 받았습니다. 지금 완치돼 헌신하고 있는데 이 진단을 받고 나서 네 가지 은혜를 받았어요. 백혈병 진단 후 직후 신약이 나왔고 고가인데 즉시 보험이 적용됐습니다. 찬양팀 마커스에 들어가서 거기서 형제를 만나 결혼하게 되고 조혈 모세포 이식 수술을 권유받았는데 수술하면 아기를 갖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고 일단 약을 먹었어요. 이후 아기를 갖기로 하고 1년 동안 약을 끊었는데 임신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다시 약을 먹으려는데 임신이 되었어요. 의사가 말하기를 만약 약을 끊자마자 곧 임신이 되었으면 아기는 기형아가 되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바로 임신 안 된 것이 은혜였습니다. 자, 그녀는 크고 작은 고난이 많았지만 모두 주님의 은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고 그 간증의 찬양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뿐이네. 그 간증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사장이니까 하나님, 남편이 제사장이니까 나의 아내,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반대로 아내가 남편, 자녀 등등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노아가 은혜를 입으니 노아 홍수에서 그의 가족이 다 구원받습니다. 롯이 구원받으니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롯과 그의 두 딸이 구원받습니다. 에스더, 부모 없는 에스더가 모르드개 기도로 은혜를 입으니 아하수에로 왕이 됩니다. 왕비가 됩니다. 마리아가 은혜를 입으니 예수님을 잉태하는 축복을 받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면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떴잖아요. 38년 된 병자가 병에서 나았잖아요. 12년 혈루증 여인이 치유받았잖아요. 심지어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기까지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여러분들이 아무리 실직하고 파산했어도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다시 부흥되어지고 다시 번성하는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은혜 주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은혜 걷어가시면 쪽팔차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나의 남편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자녀들 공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면 됩니다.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복을 빌면 어떻게 한다고요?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민수기 6장 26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여러분 제사장으로서 평강 주세요. 나의 남편에게 평강 주세요. 그 남편의 평강은 뭐가 있습니까? 마음의 평강이 있죠. 심령의 평강 하셔야지. 몸이 병들으면 안 되잖아요. 몸의 평강, 건강이죠. 나의 남편, 아내, 자녀에게 환경의 평강을 주세요. 가난하면 평강이 아니잖아요. 가난해서 평강을 얻어서 우리 부유함을 입으셔야 되고, 경제적 고통에서 풍성케 해주세요. 평강의 주께서 일마다 때마다 평강을 주세요. 특별히 영원한 구원의 평강. 하나님 주시는 평강은 우리 영원한 구원의 평강, 심령의 평강, 몸의 평강. 환경이 가난하면 안 되니까 환경의 평강. 자, 이러한 평강을 나의 남편에게 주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 나의 아내에게 주세요. 여러분 자녀에게 주세요. 그렇게 준다는 거고, 백성에게 주세요. 그렇게 백성에게 줄 때 아멘하면 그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사야 9장 6절에서 평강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제사장에는 특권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특권이 축복하는 특권의 권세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나의 남편, 나의 아내, 자녀에게 복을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주시는 복은 로또 같은 복이 아니라 근원적인 복과 더불어 영혼구원의 복으로 아주 영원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목자가 되어 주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세요. 그러면 우리 주님이 마귀보다 더 높으시니까 철저하게 우리를 사탄의 권세로부터 악한 능들로부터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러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에게도 살아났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어려워도 하나님 은혜 입으면 거기는 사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평강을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심령의 평강, 몸의 평강, 환경의 평강, 영혼 구원의 평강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자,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나의 위에 계속 머물러서 그 복을 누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는 복음의 제사장의 삶을 사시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